크레이지 라쿤의 감독을 맡고 있는 문병철입니다.
그렇다면 이에
네, 안녕하세요. 제타 디비전의 감독을 맡고 있는 박창근입니다.
감독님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 팀 키 플레이어 한 명씩 꼽아볼까요?
초롱 선수만 잘하면 항상, 네, 항상 그래왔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제타 디비전 우리 팀의 키 플레이어는?
저희 팀의 키 플레이어는 저는 저희 팀 선수 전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전원이 잘 해야 좋은 결과에 이를 수 있을 것이고, 그리고 모두가 돌아가면서 캐리하는 모습들을 보여주니까 네, 각자가 키 플레이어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네.
졌다.
자, 이러면 문 감독님이 살짝 이상해지거든요.
제가 졌어요.
아, 네.
제가 졌습니다. 어, 날도 춥고 일요일인데도 불구하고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응원 조금만 더 열심히 해주시면 네, 저희가 정말 좋은 경기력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항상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항상 팬분들께서 이렇게 많이 응원을 해주셔서 저희 선수들이 항상 힘을 받고 어, 프로 선수 생활을 계속할 수 있는 그런 큰 원동력이 되지 않나 싶습니다. 항상 이렇게 와주셔서 응원해주시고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면서 네, 재밌는 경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일리어스 안 피했네.
자, 일단 감독
아, 인, 잠깐만.
어, 똑같은 수에 또 당할
음. 유니폼 가져올게요.
간의 그 신경전이 사실 뭐 감독님 인터뷰도 있었지만 아, 맵셋에서도 그런 부분들이 좀 드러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아이고! 아이고, 홍대림!
어, 혹시 이러면은 리플래시도 한번.
아니!
아... 이거 어떻게 될지 봐야 되긴 할 것 같은.
니마! 아! 아니, 홍대립 진짜 왜
상대가 라쿤인데.
심지어, 예, 심지어 이정도께서 어쨌거나 스코어는 사 대 일로 이겼었잖아요.
그동안 안 보이다가 결승에 나타나냐고.
그래, 디바로 우리 조합 잘 받아치더라. 그럼 디바 아니면 너네 뭘로 받아칠래?
어. 아, 이거 안.
<laughs>
오, 제타 안 누워 있어요?
패턴을 썼는데 디바밴이라 쓰지 못합니다.
오? 더블 메인딜?
어?
뭐야?
오?
소전, 소전 애쉬 뭐야?
희상이 소전?
이거는 진짜 준빈이 뭘 잡겠다 그런 게 아니라 중간에 허리를 끊어주면서 립, 피상슈, 힐 밴 다 해줘 이거예요.
네.
근데 지금 생각보다 접근을 좀 매끄럽게 하긴 했거든요, 제타가.
예.
이거거든요.
예.
그쵸, 이러면은 제타 디비전 또 아, 아, 아.
어! 펠리칸!
항상 시작은 펠리칸!
그렇지.
영웅은 있어야 돼요.
희상 겐지로 바꾸면 돼.
네, 그래서 겐지 슈 구십삼?
어, 바이올렛 소리 방벽이 이게 나노만큼 빠르게 왔죠 이거.
이게 다이너마이트 때마다 heal volume up을 풀로 지금 가져가고 있어서 그래요.
네.
네.
이거 이제 찍고 나갈 준비 하겠는데요?
자, 이거 예상 못하니까 바로 쓰겠죠?
비트 온.
최대한 끌어당겼다가
아니, 볼, 볼륨업까지 기다렸다가 이러면은 소리 방벽
여기는 나노!
이게 왜 있어?
찍었고,
있는 거 비트 있는 거 알았네. 비트 있는 거 알았어.
근데 찍고 방향을 정해야 돼요. 방향을. 아나, 아나,
안 하죠?
아나!
안 가나, 안 가나?
아하.
괜찮아.
자, 교환했어요?
교환이야. 키리코 교환이야. 키리코 교환이야.
어, 근데 교환에다가 지금 립도 밥 거의 다 왔고 준비도 지뢰밭이
어, heal pack 없어요. 오, 이거 뭐.
예.
있어서. 어, 근데 아하.
아, 근데 너무 이게, 이게 사실 레킹볼이냐 해저드냐의 차이가 자체가 훨씬 기동성이 좋기 때문에 애매하게 좋아?
나! 좋아요 좋아요. 키리브리?
이가 됐어요.
브리기테?
완전 견디는 조합.
그쵸, 이거 자리 약간 많이 밀린다, 거점 유지하기 힘들다 싶으면 그냥 밥 깔아버릴
어.
어, 근데
거예요.
나이스. 잘 밀었고 베레나 잘 줘먹었고.
야!
와, 이거
아이
거점 밥줄 밥, 밥, 밥볼 준비해 밥볼.
커버가 이러면은 준빈의 빈자리를 밥으로 충분히 메꿔줄 수 있죠.
그렇지. 밥 잘 넣었고.
밥 갑니다.
자, 그리고
까다로워요. 예.
여우길까지 기다려야겠는데, 아, 베르나르 잡혀요.
아, 시간 나이스! 아, 턴 오래 썼어.
사이드 쪽에서 일단은 희상 그리고 베르나르 잡아냈고
딜라인 다 갇혔어 다 갇혔어. 나이스!
지금 이게 제타 디비전 조합의 상대로 밥이 지금 크레이지 라쿤도 충분히 선템포 갈 수 있을 만한 부분이 많기 때문에
발이 느려 발이 느려. 앞에서 그렇지. 공빼 공빼. 방울 빼. 어? 나이스!
이러면 체력 채우고 한 번 더 노리겠죠.
오케이.
자, 순보를 일단 빠져나갔고요. 일단 일 킬 그 이후에
나이스.
바를 밴해버리니까 확실히 레킹볼 조합 상대로 너무 힘들어.
오기 전에 이거 입구에서 여, 비트 다이브로 한번 여우길 하나 싹 빼보자.
네, 같고요.
뭐 하면 진짜 좋을 것 같은데?
그래서 사이드 쪽으로 파고드는데요. 가시벽 쳐놓고 슈.
아,
나이스!
어...
나이스! 거점에 지뢰만 잘 깔았고.
그리고 지뢰밭에 터지고 슈는 핀을 잡아냅니다.
이거 교환수가
괜찮아. 용검 하나 정도 줘도 돼. 줄 건 줘.
삼 대 일 교환.
나이스! 초롱 드리블 깨꾸락지!
아, 이렇게 되면 동생 내기 밴카드를 다 지금.
<laughs> 유민아!
맞습니다. 추가 시간 다 들어가고요.
아, 나이스!
아, 자요.
<laughs> 무난한 스타트.
이러면 일 라운드는 끝.
이런 부분에서 보완되는 그게 진짜 사기거든요.
아, 조합 수정해왔네. 전략 짜왔네. 에코트레.
예.
자, 제타 누워있어요.
근데 그런 피지컬에서 우위를 줘줄 필요가 있습니다.
제타 디비자.
자, 볼에게 끌려다니지 않는 게 일단 제일 중요하긴 하고.
아, 근데 핀 진짜 깊숙이 숨겨놨네요.
야, 이거 양쪽에서 나가 싸움을 하지만 베르나르가 슈를 일단 시작하는 괜찮은 제타예요.
아, 물렸나보다. 아, 핀 바이올렛 엄...
자, 그래서 교환
오, 아우.
나이스! 와, 나이스 교환.
왔는데, 아우, 경기가
지렸다.
저, 저조합 이 조합이 이렇게 붙게 되면 아무래도 주도권 자체는 레킹볼의 기동성이 좋다 보니까 먼저 찌를 수 있긴 하거든요.
바이올렛 잡아. 바이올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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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올렛. 아. 괜찮아, 괜찮아. 줄 건 줘, 줄 건 줘. 아, 준비나! 너무 좋았다.
이게 문제 이거 사실 소수 대 소수 싸움으로 봤을 때 해저드 기반의 조합과 볼 기반의 조합이 결국 싸움을 길게 끌고 갔을 때 볼이 좀 유리하다는 거.
거점 먹어, 거점. 거점, 거점 먹어, 거점. 거점 먹어, 거점.
자, 거점은 먼저 먹었지만 어우, 그래도 베르나 사는 건 큽니다.
아, 힐 너무 잘 줬는데?
네, 쪽에서도
게다가 제타 뒷라인 좀 나거든요 지금.
아, 이 제타 이거 잘, 잘 누워있는데? 제타 잘 유지해서 이거 변,
그렇죠.
칠십팔, 칠십구.
변수 하나 더 필요해, 진짜.
어, 준비자요?
힐 밴 잘 넣었는데?
어, 바이올렛 힐 밴?
힐 밴, 힐 밴, 힐 밴.
바이올렛만 살면 살면 살면!
아, 살렸어.
아,
스킬 많이 뺐어!
살렸어.
안 잡혀.
드리블해!
이러면은 나노 집결 나노 집결 펠리칸이 갔어도 궁극기가 있기 때문에
죽여!
그쵸?
충분히 할만하죠.
상황 뒤집을 수 있나요?
아,
나노!
나이스, 나노 스킬 다 뺐다!
근데 이거 흘리면 크레이지 라쿤이 흘리면
여기서 변수를 못 내면
견뎌야 돼!
이거 흘려요?
아, 이걸
어우, 자, 알파이가 일단 립을 잘 잡아냈습니다.
어어어어어
펠리칸
아, 씨, 개단단하네, 진짜. 구란치고.
아우, 알파이!
와, 저 해저드가 너무
모으면서 플레이를 하겠다라는
네.
단단해요.
이게 지금 아나볼이 둘이서 못 견디니까 이거 그냥 캐서디를 이용해서
와! 와, 뭐야!
야!
어?
야!
이사 니캐서디 쩔더라.
대학생! 야, 씨! 아, 근데 이제 이런 변수 필요해, 약간.
해주려고 복제의 선택지 지금 못 견딘다.
진짜 크랙 봐야 돼, 크랙 봐야 돼. 그렇지.
캐서디까지 힘을 실자. 근데 저희가 걱정할 건 이거죠. 펠리칸 선수가 아무래도 주역으로 캐서디를 한 선수는 아니다 보니까.
그렇죠.
그쵸.
나이스!
그리고 미리 자리를 잡고
파일드라이버
나이스! 와, 포커싱 지렸다, 진짜 구란치고.
또
라쿤의 장점이 나옵니다.
어? 어? 어?
어, 펠리칸?
어? 어?
아, 야, 야, 아, 자, 괜찮아, 괜찮아.
어?
이 대 이 교환, 이 대 이 교환, 괜찮아.
이러면 초롱도 소리방벽 누르기 애매하고
근데
어!
안 누르죠 이러면.
자, 펄스로 슈까지 잡아낸 알파이고요.
어, 이건 약간 사고인데?
그리고 베르나르.
야,
이러면은 소리방벽을 찍더라도 다시 소나기로 충분히 허리 끊어줄 수 있죠.
슈 한 번만 캐리하면 돼. 슈가, 슈가 진짜. 오케이. 슈 수면이면 좋았고, 베르나르 피 많이 뺐고!
파리 소리 방벽! 립
어!
아, 올라가서 가시면
못 받고 가고!
어, 지금 아나도 잘 막아줬고 지금 전체적으로
아, 턴 끝났다, 이거.
정리가 이루어졌습니다.
붕 떴어, 붕 떴어.
결국
일단 준빈이가 찍었을 때 거기서 볼 꼬인 게 컸고, 그 다음에 알파이가 부착한 게 스노우볼 굴러가지고.
아, 근데 이건 진짜 제타 선수들이 너무 유연했던 게 솔직히 투섭딜 데리고 와서 거점 싸움 하자.
펠리칸 여기 대기.
어, 근데 거점 좀 쉽게 줬는데요?
거점. 제타가 먼저 가져가요.
이거 이러면 아나라 잡아야죠.
아니 아니 제타 제타 주고 뒤를 세게 가는 거지.
그죠? 핀 선수 혼자 떨어져 있는 거 이거 네.
그치?
어.
줄 건 주고 힐 세게 가져가.
핀, 핀, 핀. 바이올렛 맞고.
네.
그렇지 그렇지.
지켜주기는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양쪽에서 야, 오,
어?
나이스!
수면 수면 수면.
보호막 너무 지렸구요 준비나.
가속 팔드래곤 카드 그래도 이전 라운드의 경험을 살려 바로 캐서디.
괜찮아 이 정도면 세, 싸게 싸게 빼었어 싸게 빼었어.
이거 내가 아나 살려야겠다.
나이스! 와
아.
이거 와.
포커싱 진짜 미친!
그러니까 그거 같아요. 방금 말씀해 주신.
좋았다.
예.
거점으로 들어옵니다. 제타.
오케이 볼 먼저 터치시키고.
나노 희사
어우.
오케이 힐 밴 뺐고.
위에서 삼각탄.
자, 이렇게 뒷라인 묶어도 거점으로 가서 거점 잡으면 끝이거든요.
자 뒤쪽에 자 바이올렛 그치? 바이올렛 혼자 있잖아.
약간 허리가 아!
그렇지!
준빈이 바이올렛을 보냅니다.
야, 지금 묶어두고 있어요, 힐라인.
딜라인 다 딜라인 다 뒤에 있었어.
그냥 탱커,
나이스 나이스.
어.
탱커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잠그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라서 결국 어?
아니야 저기 봐 저기 봐 저기 자, 집중해 집중해 집중해.
어? 어? 아 그래도 근데 스킬이 다 빠졌어. 스킬이 다 빠졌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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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피, 아.
아!
믿음의 나노 강화제 줘버렸지만 안 싸워줘요.
와 볼 드리블 지렸다 준비나.
안 싸워줘요. 아.
아, 난 절대 안 잡힌다.
<laughs> 무빙이 지려요 씨부대 거 그냥.
나 여기 있어. 나 하는 거 너무 거슬리죠. 힐 밴 있거든요.
자요.
죽여!
자요 힐 밴.
그렇지! 야 이거 뭐야 이거 너무 당당하게 있었어 베르나르.
야, 슈의 위치에 깔끔하고
부착!
이러면은 소리방벽을
주인님!
어.
주인님!
아하
이재원
나이다!
뭐 안 되겠는데요.
리비오스
이거 밟아야 되는데 핀밖에 없어서 핀이 갈 수가
<laughs>
아 없죠.
없네요. 거점 완료. 백 대 이십으로 결국 첫 번째 세트 일리오스는
아니 확실히 제타도 저 해저드 베이스로 견디는 조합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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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베르나르가 원래 저런 플레이를 디바로 했는데 제가 이제 오늘 올릴 영상에서도 얘기, 얘기할 거지만 원래는 디바였기 때문에 안 됐던 그런 홀딩들이 해저드라서 홀딩이 되고 해저드라서 교환이 되는 그런 플레이가 나오다 보니까 어? 어!
아, 눈반이
눈반이 전략이 있나 본데 제타?
할리드랑 좀 비슷한.
아, Crazy Raccoon win? Absolutely.
왜?
어.
뭔데?
아니 여기도 예, 상황이 되겠습니다.
일단 뭐 최대한 다른 옵션을 배제해 놓겠다.
루시우벤? 주노브리?
파라한테 맞다가 궁극기 정말 빨리 오거든요.
네. 삼십 퍼센트 그리고 측면 쪽
어!
오.
와 미친!
아, 희상 충격탄!
아, 본대를 미끼로 두고 한 번 노.
뭐 어떻게
그래서 이쪽에서 페리칸의 겐지가 나 쳐다봐라 나 쳐다봐라 이렇게 신경 쓰이는 역할만 하고 결국 이쪽 즉시 딜각을 넓혀 나가겠다 이거.
희상 자리 밀려났고 희상 많이 빠졌다 이거.
중요한 건 파라가 못 뜨게 만드는 겁니다. 준호도 있다 보니까.
오 그리고 맥스가 뒷라인 견제가 안 되면 이러면 위험해요.
자, 초롱 잡았어요.
아 자리 너무 잘 밀었다.
일단 영역 자체를 조금씩 조금씩 펼쳐나가고 있는 제타인데 그게 잘 먹히고 있습니다.
스킬 잘 넣어가지고. 아유 야 제타 되게 천천히 잘 굴렸는데요?
어 이거는 제타.
파라 몰아내는 과정이 너무 좋았어.
예, 아나주노까지 사용해서 왼쪽으로 돌아와서 계속 맥스를 쳐내면서 공간을 넓히니까 희상이 좀 떠버렸습니다.
왼쪽 파라를 몰아내고 왼쪽 자리를 천천히 밀어내면서 맥스에게 스킬을 다 꽂아넣고 옥죄어 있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네. 어, 생각보다 영역 전개 잘 됐는데요.
예 그리고 저 조합 상대로 약간
잘했어요 제타가 진짜.
뽑히기 전까지는 안전하니까.
그렇죠.
예. 오, 야타?
아 초롱 야타로 갑니다. 거리가 거, 멀거든요 상거점은.
그러니까 뭐 poking으로 우리가, 그러니까 지금 제타도 지금 사실 야타 은근히 거슬리는데 뭐 잡으러 갈 만한 사람도 없어요.
이거 갑작스럽게 막 한방컷 날 수도 있는 거예요.
어 아나 돌았다. 아나 돌았다.
그것도 그렇고 서로 해저드가 마치 힐 밴 상황이 이루어진다고 했었을 때 화력 못 버.
립 피가 안 차길래.
오.
오오오오오 아!
어어어어어야야야야!
아, 슈도.
아, 순간적으로 뒤를 좀 세게 넣다 보니까.
걔도 흘렸어, 걔도 흘렸어. 나이스 초롱!
봐야 돼요, 야타 있어요. 슈는 가고요.
갖고.
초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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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더 잡으면 마무리, 마무리.
야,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나이스! 와, 피지컬 진짜 지렸다. 너무 좋았다, 플랭킹 진짜로.
네. 괜히 그런 말.
야, 결국 야타가 약한 건 사이드 주도권을 뺏겼을. 바이올렛 선수의 여우길까지 좀 기다려봐야 될 것 같다는 거.
오!
헤드 한 방.
너무 좋았다, 주인님. 진짜 타이밍 진짜 그냥 기가 막혔습니다. 아, 날먹 좋아.
네.
아, 이런 날먹 한타 너무 좋아 진짜.
도 내리고 준호도 내려서 들어가는 야타를 좀 보겠다 이거거든요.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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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조심해, 조심해.
어.
이거 다른 팀이에요, 다른 팀이에요. 모아 쏘기.
아! 아, 까비 이거 잡았으면 진짜 캐리했는데.
그쵸, 이거.
희상!
하나 더.
희상! 아, 근데 heal ban, heal ban, heal ban!
희상!
하나 더, 하나 더.
희상!
잡아야 돼요, 희상!
아, 희상아! Heal ban! Heal ban! Heal ban!
이게 이상 선수가 물론 킬은 못 냈지만 그 계열진의 존재감을 과시하고도 있었기 때문에 시선이 안 돌아갈 수가
Heal ban legend! 초롱 키리코 판단 레전드!
야. 그리고 이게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마지막에 추가 시간에 긴박한 상황이었잖아요.
<laughs> 어, 삼 대 이 여기 할당
일단 견제샷.
자, 근데 제타가
많이 됐는데?
그 사이에
해줘 해줘 주인님.
그렇게 밀었다 보니까 제타가 사이드에 투자를 좀 많이 했거든요.
네.
어, 이거 사이드에 힘 너무 많이 썼어.
사이드가 아니라 거의
나이스!
어,
오히려 졌어!
하는데
근데 베르나르 선수도 이제 더 이상 못 막아주기 때문에
Nice nice nice.
사이드에 투자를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오우 와, 피지컬 지려 희상이.
결국 끌어내게.
와, 겐지 미러는 프로필 빼고 다 이기는 우리 희상이.
코라서 어쩔 수 없이 소전하고는 있었을 거예요.
음.
예, 애쉬를 그냥 다는 검도 나쁘진 않거든요.
나노 희상
그렇죠.
아!
뒷라인.
아, 이걸 재워?
아, 이거 튕겨내기 눌렀는데 이게 아 살짝 분명히 누르려고 했을 거예요.
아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딱 움직임이.
드리블해 드리블해 드리블.
근데 오히려 나노를 받고 딜라인 들어갔던 베르나르가 잡혔어요.
와, 힐러진 드리블 좋았다.
그러게요.
야, 이거 콜 갈렸다. 베르나르 앞에서 힐러진 물리는 거 모르고 좀 약간 무리했나봐.
이게 어쨌든 딜라인 두 명을 묶어놓은 효과가 돼가지고 아, 너무 센데요.
다 걸렸다! 다 걸렸어! 이런 씨부레 맥스야!
이건 뭐 희상 선수가 감사합니다.
좋았다.
자, 어느새 이 점 부근 이 점 영구 미터.
밥. 나이스 플로라 밥!
근데 제타 밥이 잘 깔렸어요?
<laughs> 벽으로 막았어 맥스가.
밥이 안쪽에 깔렸기 때문에
이 권장을 보면 정말 어려운 거라서.
<laughs>
어, 아니면
어, 사이드에서 그래 플로라 급,
나노
어 급해서 일단
급하게 했거든요.
나노
어?
그래서 만나놓은 거 만나놓은 거 여기서 교환만
어?
야.
만들어내도
아니 만 용검이라기에 저기는
나노 그냥 노멀 용검인데
야.
어?
노멀 용검 주노 나노인데요?
진서야 집중 안 하냐?
아!
어? 이게 먹혀?
전진!
공중에 뛰어다니는 준호 겐지를 착각하고 나눠준 거 아니야 이거 누가 봐도.
아니 뭐 그래도 예, 그래도 홀딩은 되긴
아, 이게 나눠줘로서 난 그렇게밖에 판단 안 되는데?
접근하지 말라! 밟아야 되는
나이스!
크레이지 라쿤이 두 번째 세트도
<laughs>
분명히 중간에 그 나노 배달 사고가 났었는데도 불구하고 아, 그거를 맥스가
네. 보이는 세상에 주노 맞아요.
누가 봐도 실수다.
주노에게 들어간.
<laughs> 급해서 나노를
맞아요.
아니 그리고 저는 맥스 선수가 두 번째 라운드 때 참 많은 걸 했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줬는데 공중에 떠다니는 게 하필 준호였던 거임. 겐지가 아니라.
사실 첫 번째 라운드 때
설레는 키찬이 뭐야 저거.
나이스. 아, 왜 나 나 너 너 나 너가 겐지인 줄 알았네.
아,
산발리 적중률은 아주 기가 막혀요.
아, 진짜 다행이네요.
<laughs>
<laughs>
아니, 좋은 기운이 있어요.
이번 메타에서 아나를 기용하는 선수들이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
루키 겐트다. 근데 이러면 이러면 루주로 누울, 그러니까 주노브리로 누울 수 있긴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수들의 발을 벗고 또는 먼저 자리를 잡았을 때는 공격적으로 운영을 했고.
베르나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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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르나르
말씀하신 대로 공간 정리 두 있는데 근데 이번 레인에서
오!
나이스!
꼈어요! 아유, 본인 벽이 아이고 꼈어요!
갈렸어요. 오, 야, 얘, 야,
아 이게 벽류 영웅들이 근데 꼭 도움이 되는 벽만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주의해야 됩니다.
그쵸, 예.
어, 얘 에임이
립도 이러면 오버클럭
여기서 한 방?
아우!
여기서 예, 부담스러워가지고.
아, 벽타기 실패.
이러면 어느 정도 좀 열리긴 했습니다.
오케이, 나쁘지 않아. 교환? 교환?
그나마 라쿤 입장에서 나은 건 바이올렛 선수 차이가 괴랄적으로 벌어져.
교환? 나이스! 희상아! 야, 희상아 핀 잡은 거 좋았다.
네.
그쵸. 그 앞.
바이올렛을 잡는 건 아!
펠리칸 용검!
용검에서 먼저, 먼저!
와, 방울 지렸고 백업 지렸고.
거기에 가시, 가시 소나기, 가시 소나기, 호응이!
와! 가시, 가시 봐야 돼, 가시.
와! 잡혔어요 바이올렛!
나이스! 바이올렛 잡았다!
최악의 엔딩이 돼요 진짜!
큰일 났는데요. 큰일 났는데요.
꼬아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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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아잡아.
야, 둘 다 됐어요 지금! 궁수 펠리칸도 잡고 바이올렛도 잡고 이런 비트가 그나마 초롱이 잡혔으니까 못
꼬아잡아, 꼬아서, 꼬아서. 꼬아서 잡아, 꼬아서. 희상이 살려, 희상이 살려. 방울 지렸고.
거기에 지금 방울까지 캐고 왔기 때문에
따라오긴 합니다. 어?
나이스!
사이드 이거 그냥 쭉쭉 더 들어가죠, 더 들어가죠!
잠깐만요. 깊숙하게 들어가서 야!
리스크 리스크 꼬이면
나이스!
어, 아니 꼬인 많이
어?
어?
꼬이는데요?
이거 어?
바이올렛 가요?
와, 아니 씨부레 희상아!
아니 아니 그래서 밟는데 급급한 제타가 이거 버틸 수
네.
핀 개피!
있을지! 아,
핀 개피! 핀 개피!
그리고 화물에 가시 소나기 뒤에 여기에 깔려 있고요.
아, 근데 여기 위치가 살짝? 아!
아니에요.
미쳤습니다! 미쳤어,
완막이에요.
뒤에서 챕니다.
희상이가!
거기에 용검도 이제 준비가 거의 다 됐죠?
희상이가 그냥 돌았습니다!
이게 시간이 없다 보니까 이게 제가 봤을 때 라쿤 상대는
이를 갈았어요! 너 파엠이다.
무게중심을 좀 위쪽으로 강제하는 듯한 느낌도 있고요.
네, 한번 스킬 교환 유리하게 이끈 다음에 이후에 좀 힘싸움 세게 하겠다.
자, 맥스 봐야 돼. 나이스! 샷 지렸다, 진짜로다가. 와, 희상아, 그냥 넌 씨부레!
야, 분열 사격 위치도 너무 좋았고요.
희상아!
네, 이렇게 걸려지는.
와! 아, 근데 샷이 지렸다, 샷이.
근데 역진영?
돌았어, 립 돌았어.
어어어어 안으로 숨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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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교환?
자, 근데 핀이 여기서 여우기를 많이 채워야 돼요. 지금 결국 준호에서 키리코로 바꿨기 때문에 차이나는 이 여우기를 지금 핀 선수가 좀 빨리 따라잡아야 되는데 생각보다 잘 따라잡았거든요.
어, 초롱. 백업 개지려. 뭐야? 아니, 뭐야? 나이스! 야, 수민아.
네.
어?
어 이게
나이스!
별단 대기요?
빨렸다!
아니 이걸 맥스 보러 가려다가
아!
아, 초롱, 초롱이 너무 잘 밀었어요.
와, 수민이 센스! 야, 너무 잘해! 다 잘해, 다 잘해, 진짜.
그 정도로 너무 강하네요.
다, 다 잘해.
해야 될지.
오!
어, 홀로세요.
어.
부활! 제타의 콜로세오!
자, 밀기 전장.
네.
이름 바꾸기 전 승률 백 퍼센트의 전장.
좋았던 조합으로 일단 가보자. 그리고 결국에
하나에 대응할 수단이 제타 입장에서는 하나가 사라진 거죠.
음.
그니까.
아 근데 제타가 해저드를 빼놨다는 것 자체가 정말 기존 잘 살아는 킨의 주노브리 캐서디 넣고 버티면서 받아치기.
잘. 네. 반면에 라쿤은 둠피스트까지 들어가.
라쿤은 서커스 조합이에요.
뒤에 이 층을 잡을 수 있는 영웅이라서.
와, 에임!
야! 이거 큰일 날 뻔했어요.
아 근데 지금 제타 조합이 이 솔저 돌려꺾기를 막기가 힘들거든요.
네, 그리고 지금 옆에 초롱까지 왔기 때문에 겐지가 오더라도 안전해요.
아니 이러면 시선을
네, 이 대 일이라서
힐 밴, 힐 밴, 힐 밴!
얻어야 돼요.
아 둠피가 왔어요?
와, 데미지 개잘 들어가. 아, 근데 그래도?
오오오. 그래서 정면에 힘을 좀 세게 줬죠.
약간 무리했어, 약간 무리했어. 보니까 정신 사납네.
근데 이거 뒤를 계속 잡고 있는 립이라서
어.
아, 누워있.
솔저에게 압박치게 수비하는 슈를 막기가 진짜 힘든 조합인데.
용검!
나도 용감!
어, 나도 용검.
나노 용검 희상!
어, 네, 한 번, 한 번 빗나갔어요, 빗나갔어요.
어! 박밀!
근데 집결 석양으로 카운터를.
하지만
와, 씨.
기사!
어, 근데 소리방벽까지 이어가고요.
와, 비트.
자, 소리방벽에 이득을 좀 볼 수
와, 비트 카운터 지렸는데 뽑아야 돼.
아, 캐서디가
있나요, 라쿤은?
나이스!
문제겠네.
아, 바이올렛과 플로라가 가버립니다.
와, 초롱 비트가 진짜 개 예술이었다. 그냥 말이 안 된다.
나노 용검은 너무 잘 막았는데.
유민아.
나노,
Heal ban legend!
거기에 힐 밴 연계까지가 돼야 되는데요.
힐 밴!
힐 밴이 힐 밴이 힐 밴이.
준비, 준비, 준비.
와, 근데 딜이 진짜 궤도.
어?
와, 조합 체급 개세다.
초록까지 잡아내는 베르나르.
아, 단단해,
화면 일격.
겐지 막아버리고.
단단해.
네, 펠리칸스 체력 없긴 한데
여기 떨어집니다.
어우.
떨어뜨리고 싶은데 안 떨어져요. 아, 난간이.
딱 걸쳐져 있죠.
거기에 지금 준빈도 스킬 많이 빠졌고.
아, 이거 많이 밀리겠다 이거 얘들아.
네.
그리고 이러면 슈...
우리도 그냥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럼 립이 그냥 빵빵 쏘자. 그게 맞다.
어.
맞아.
이쪽으로. 아...
거점 가야 돼, 거점 가야 돼. 생각해.
이거는 좀 변수키를 할 수 있...
힐 밴 개지르기 들어갔고.
힐 밴 힐 밴 힐 밴 힐 밴. 이거는 안 들어야죠.
와,
예.
근데 저는 이제부터 구도가 바뀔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진서야. 나이스. 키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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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워.
왜냐면 이전에는 사실 둔피 겐지 둘이 들어가서 퀸 캐서디에게 막히느냐가 핵심이거든요.
와, 뭐냐?
그래서 지금 리드 뺏겼고, 어, 그래서 지금 궁 다 썼어요.
용검 빨리
크레이지
어, 근데 준비 좋았어요.
맞춰서.
준빈이 소리 방벽을 못 받았어요.
근데 희상은요? 희상은요?
근데 이한탈 이겨도 사실 준빈이 없으면 일 점까지 가기 너무 부담스럽기 때문에.
예.
그 나머지 싸움에서 일단은 라쿤이 승리를 거두고 있는데 이거 케어가
아니 아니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와, 저걸 힐 밴에 맞추고 힐을 주고.
아, 저 실수 맞았어요, 맞았어요.
되네요.
미친놈아.
준비 빨리 와야겠는데요?
예, 근데 지금 베르나르가 지금 살아있어가지고.
어? 어?
어, 어, 자꾸, 아,
나이스!
초롱.
야, 초록색 이거 살아나가면, 야.
어.
오늘 오늘 초록
어, 어.
나이스!
이야!
서클 성공!
어, 근데
사력 준비!
아, 갇혔어요, 라인!
사력
사력!
아!
아, 씨발! 어!
라인이 갇혔어요, 반피하다가!
사력 맞으려대!
근데 어, 근데 교환에 순간적으로 로봇 도둑을 했었어가지고 이번에는 리드 안 내어줄 수 있긴 하거든요.
어? 예. 자, 그래도 희상이 희상이 여기서 베르나까지
나이스!
이미 저 코너는 한참 전에 돌았어야 됐는데.
직선 구간까지는 이미
아, 씨발, 서클 한 번만 더 하자.
네,
진짜 한 번만 더.
들어갔어야 됐다.
이러면 베르나르와 플로라 궁 있는데 지금 라쿤은 궁만
얘들아, 한 번만 더. 진짜 한 번만 더.
어?
쓰는, 이거 재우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슈가 지금 동선 변수 보자!
재우지 않으면!
와, 쌌다, 얘들아. 그냥 씨부대 진짜. 와, 쌌다! 진서야!
아, 이게 진짜
진서야, 너는 준호하지 마라, 씨부레 진짜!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유일한 플레이를 성공했어요!
준서!
야, 너무 좋아요.
진서야, 너 쇼! 너 준호하지 마라! <laughs>
본인이 캐리해야 될 때를 너무 잘 알아요. 뜨긴 라쿤이라.
그쵸?
나이스! 별동대 지렸고!
야, 심지어 이겨요?
용검? 아, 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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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고?
어? 어, 이거 초록 소리방벽!
자, 이거 떨어지면 안 돼서 떨어지면 안 돼요.
소리방벽!
립, 립을 막을 수가 없어요. 화물이 떨어지면 안 돼가지고.
나이스!
자, 이거 어떻게 돼요? 그러면 화물에
리프리딜, 리프리딜.
누가, 누가?
베르나르!
아, 베르나르 붙어야 되는데 붙을 수 없어요.
체력이 없어요!
안 되네요. 이거 끝났죠. 끝났죠. 여기서 경기 끝. 여기서 경기 끝.
이천이십사 년 전반기의 최강 라쿤이 돌아왔습니다. 크레이지 라쿤이 SOOP컵 시즌투를 제패합니다.
들 정도의 좀 경기력이었고요.
어, 피지컬 싹 다 진짜 진서야. 야, 비교 대상이 없어.
야, 전반기를 사실 제패해서 그냥 마지막을 장식하는 것도 라쿤이네요.
그냥 너가 고트야. 비교 대상이 없다 아나는 진짜.
아,
그랜드 파이널의 피오티엠은 슈입니다.
야, 이게 솔직히 슈는 약간 욕심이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받을만 했어.
궁극기가 없어도
우리 통계 진짜 와.
근데 이것도 여러분들 잘 맞추니까 되는 거예요.
아, 아, 진짜.
사실 저기 가서 수면 힐 밴 준비해도 못 맞추면 그냥 그대로 날아가는 한타고, 맞춰도 호응이 안 되면 그대로 날아가는 한타인데
그쵸.
와.
정말 적중률 높은 아나와 호응 가능한 팀원들이 있으니까 이게 됩니다.
저희가 안 하면 수면총 못 맞춰서 그대로 리스폰으로 가잖아요.
와.
그렇죠.
그러니까 혼자서 이렇게 수면총이라던가 힐 밴의 적중률이 높다 보니까 생존과 연계 킬까지 다 만들어낼 수 있는 거거든요.
<laughs> 진서야.
아, 근데 정말 뭐 앞선 피 관리나 이런 면에서 너무 좋았지만 여기서 정말 압도적인 아, 아나의 좀 캐리가 아니었.
와, 진서야 진짜. 와.
하반기에 좀 성적이 좀 그렇게 좋지 않았어서 좀 많이 아쉬웠는데 그래도 마지, 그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 마지막 대회를 그래도 우승으로 마무리할 수 있어서 기쁜 것 같습니다.
넘겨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희상 선수 우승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팀적으로 했던 거는 사실 기억이 잘 안 나고 이제 저 혼자 열심히 저 할 거 했던 것 같아요.
예. 아, 본인 할 거 잘하니까 또 이렇게 좋은 결과까지 나왔다.
겐준 스팬니?
아, 이런 말씀 좀 해주셨어요.
네. 걸어서 왔는데 지하철역 내려서 엄청 춥더라고요. 근데 이렇게까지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레킹볼 선수, 레킹볼 왜 이렇게 잘하나요? 감사합니다.
레킹볼 선수. <laughs>
<laughs> 혹시 고마운 사람 떠오르는 사람 있어요?
어, 감독님이라고 하겠습니다.
감독님이요. 옆에서 슈 선수가 계속 이제 자기 뭐 찍어달라고 좀 얘기를 제스처를 하긴 했는데 심지어 지금 째려보기까지 하고 있는데 슈 선수 좀 어떤가요?
뭐 진서 형도 뭐 어느 정도 고맙습니다.
아, 예. <laughs> 알겠습니다.
어 솔직히 부상 당하고 나서 거의 경기를 거의 못 뛰었는데 이번에 대회 그래도 같이 좀 뛰니까 좀 재밌긴 하네요.
얘 목 쉬었네.
어 메리 크리스마스.
아, 맥스 선수에게
<laughs>
저는 뭐 항상 묻혀가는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일 인분
어?
존나 잘했어.
했다?
어, 일 인분 했다 오늘. 어,
네.
오늘 존나 잘하던데.
젠야타
빌어먹게 신세 많이 졌습니다.
오.
조롱 선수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슈입니다. 우승 소감 부탁드립니다.
메타가 밉네요.
어, 딱히 할 말은 없고
메타가 좋네요. 하자 한번. <laughs>
메타가 좋네요.
아, 미친놈 진짜. 와!
아, 메타가 좀 어느 부분이 좋은 것 같아요? 본인이 생각했을 때.
어!
제가 뭐를 할 수 있다는 게 행복한 것 같습니다.
아, 뭐를 할 수 있다는 게 행복한 것 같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슈 선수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마무리는 수컵 대회다 보니까 예, 잘 마무리한 것 같아서 예, 참 선수들한테도 고맙고 예, 고생했다고 말해주고 싶네요.
음. 찢었어요.
내년에도 저희 열심히 할 테니까 계속 응원 많이 해주셨으면 감사, 예, 감사하겠습니다. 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크레이지 라쿤 팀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